내 허구연 아저씨다.
네, 잘 못 들었습니다.
허구연 아저씨라고.
아, 네, 안녕하십니까.
어, 아, 정은원 선수 오래간만이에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운동하고 있고, 몸무게도 조금 한 이, 삼 킬로그램 정도 찌워서 이제 캠프 가려고, 이제 작년, 재작년보다 몸무게를 조금 한 더 이제 늘렸고요.
어, 음, 예,
네, 그리고 이제 웨이트 중점적으로 해서 캠프 가서 이제 잘할 수 있게 지금 몸 잘 만들고 있습니다.
음,
일단은 이제 뭐 타격적인 부분에서는 루틴이 좀 확실하게 생겨가지고, 이제 그 루틴을 잘 유지하면서 시즌에 맞춰서 페이스를 좀 잘 올릴 생각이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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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일단은 겨울 동안 이제 몸, 몸무게 찌우고 이제 했던 거를 웨이트도 열심히 하면서 다시 이제 좀 몸도 좀 더 보강해서 만들고, 그다음에 이제 수비적인 부분 좀 더 민첩하고 순발력 있게 할 생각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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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일단 스트라이크 존이 커지는 것 때문에 걱정하시는 팬분들이나 이제 주변 시선이 좀 많은 것 같은데, 어, 이제 작년에 제가 이제 타석에서 새로운 도전하고 시도를 해, 한 걸로 이제 출루율이 많이 높아지고 그런데 목적을 두고 했는데, 이제 시즌 치르면서 저도 좀 느낀 부분이 있고 그런 걸로 이제 적응도 많이 됐고 해가지고 크게 이렇게 걱정이 되고 그렇진 않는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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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신용이 뭐 어떤 걸 좀 느꼈어요?
일단 초반에 출루율 너무 좀 집중해서 하면서 <clears throat> 이제 투수들이랑 포수도 분석해서 쉽게 쉽게 들어오는 게 좀 느껴졌고, 그다음에 이제 저도 좀 초반에 워낙 이제 확고하게 출루에 신경을 쓰고 공을 고르려고 하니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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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 이제 그 쉽게 쉽게 들어올 때 방망이가 또 좀 안 나가는 그런 그런 것도 이제 좀 느껴서 이제 후반기 들어가면서 좀 확실하게 들어오는 공은 좀 더 적극적으로 치려고 생각을 했고, 그런 부분들이 좀 잘 맞아 떨어지면서 후반기에 다시 이제 좀 감이 올라왔어서 이제 그런 거를 잘 경험했기 때문에 이제 올 시즌 준비하는데 또 그런 데 중점을 두고 훈련을 할 계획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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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제 프로 와가지고 신인 때하고 또 지금 몇 년 지나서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신인 때에 비해서 지금은 이제 작년까지 하면서 아, 내가 어- 프로가 좀 어떤 것이구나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.
예.
매년 그죠? 좀 어때요?
음, 일단 신인 때는 뭐, 못 모르고 그냥 야구를 했던 것 같고요.
음, 음, 음,
이제는 야구를 조금 알게 되고 좀 더 이제 깊게 들어가니까 조금 더 좀 어려워지는 것 같고, 어려우면서도 쉬운 것 같고 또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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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그리고 이제 음, 금년에 또 아시안 게임이 있거든요.
예.
에, 그 젊은 선수들 어쨌든 대표 태극 마크 다는 게 목표인데 정은원 선수도 좀 마찬가지 아닌가요? 어때요? 거기에 대한 그 목표.
어, 저도 예, 꼭 이제 하고 싶고 예, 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일단 그걸 의식하면은 뭐가 됐든 잘 안 되니까 조금 의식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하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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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제가, 아, 내가 작년 도쿄올림픽 대표팀 명단을 발표할 때 제일 내가 관심 가진 게 누구냐?
예.
정은원 선수예요. 아, 은원이가 되나 안 되나.
아,
근데 <laughs> 명단에 빠졌어요.
네.
그래서 아, 정은원이 안 됐구나 그랬는데 이제 금년에는 어쨌든 뭐 좀 좋은 기회를 잘 잡아야죠, 그죠?
예, 맞습니다. 아버지도 이제 팬 입장으로 <laughs> 보시다 보니까요.
어, 어,
뭐 이제 경기를 매일 챙겨 보시는데 뭐 이제 아쉬운 거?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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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제 아버지도 이제 야구를 하셨으니까 자기 그 이제 기준에서 조금 아 이런 것 좀 아쉬웠다 뭐 이런 피드백도 좀 해주시고요.
음, 음,
그리고 뭐 잘했을 때 칭찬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되게 제가 프로에서 시합을 뛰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서 좀 많이 뿌듯합니다.
음, 음, 음. 팬들이 좀 그렇게 막 그 자기 사랑해주고 그러면 힘이 좀 많이 되지 않나요? 어때요? 그런 게.
어, 예, 예. 힘을 내서 할 수 있는데 팬분들이 계시니까 <clears throat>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고 또 이제 그렇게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만큼 또 보답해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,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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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끝으로 그 한화 팬들에게 금년 각오 인사 같은 거 한번 해보죠.
아, 네. 어, 일단은 올 시즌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 팀도 새로운 방향으로 잘 나아가려고 이제 시도를 했고 또 작년 시즌 그런 시도를 한 걸로 인해서 어, 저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 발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작년보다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잘 준비해서 또 이렇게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해서 내년 올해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.
음, 음.